좌표가 이인 점을 출발하여, 최초 위치가 이인 거지. 최초 위치 이가 되는 거잖아. 에서 출발하는 거야. 여기는 출발하는 게 아니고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을 때 T가 삼에서의 위치를 물어봤어. 점 P의 위치야. 점 P의 위치는 최초 위치가 얼마야? 이가 되겠죠. 이에서 돼가지고 더하기 위치의 변화량은 어, 영 초에서 돼가지고 삼 초까지. 요놈 육 마이너스 이 티. 그쵸? 요놈을 정적분하면 되겠네. 그게 지금 뭐가 되나? 삼 초일 때 위치가 됩니다. 위치 X를 합시다. 맞지? 어. 그래서 계산하면 되죠. 요거 적분하면 요건 뭐라고? 최초 위치. 보통 주어진 문제에서 원점에서 출발하면 이게 영이 될 거니까 요 자체가 답인데 지금은 이에서 출발했으니까 이에서 이렇게 출발해야 됩니다. 자, 이 더하기 정적분 결과가 육 티 마이너스 t제곱이 될 거니까 이렇게 삼하고 영하고 넣고 넣고 빼면 이 더하기 요놈 삼 넣으니까 십팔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나? 영 넣으면 없어지고 이게 답이네. 답은 십이 됩니까? 십. 음. 위치는 십에 가 있는 거죠. 답이 없어. 십팔에서 바, 바보야. 지금 계산 못하노. 미안합니다. 십팔에서 구를 빼면은 십팔, 삼, 육, 십팔, 삼, 삼, 구 맞잖아. 구. 구에서 십일이죠. <laughs> 갑자기. 맞죠? 십팔에서 구 빼면 팔이 아니고 구입니다. 십일. 깜짝 놀랐습니다. 답은 사, 오 번이 되겠습니다.